자, Practice 9 같이 보도록 할게요. <clears throat> 빈칸에 단어를 골라서 may, might를 이용하여 대화를 완성하세요 라고 나와 있네요. 여기는 지금 may 파트니까 보도록 할게요. 1번부터 어디에서 be going to는 한 단어 will이에요. 그래서 어디에서 너는 머물 거니? 방학 동안에, 휴가 동안에. 그랬더니 B, 나는 모르겠다. 그리고 나는 may나 might를 넣으라고 했으니까 뭐뭐 할지도 모른다. 나의 뭐 사촌의 집에. 그러면 방문하다가 가장 적절하겠죠. 나 방문할지도 모른다. 내 사촌의 집에. may를 써도 되고 might를 쓰셔도 상관없어요. 2번 너는 끝낼 수 있니? 그것을 by oneself는 혼자서 스스로. 제 시간에 끝낼 수 있어? 나는 잘 모르겠다. 확신하지 않는다. 나는 빈칸할지도 모른다. 미나에게 for 여기 있네요. help. 그러면 여기서 ask 쓰면 되겠죠. Ask for 요청하다. 그래서 난 미나한테 도움을 요청할지도 모른다. 오늘 밤에. 3번 너는 들었니? 루머를 샘에 대한. 나는 믿을 수 없다. 그것을. 그랬더니 I can't either 나와있죠. 부정동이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나도 할 수 없다. 여기 believe. 나도 믿을 수 없다. either는 또한이라는 의미예요. 나 또한 믿을 수 없어. 그럼 믿지 못하고 있는 상황이니까 여기 지금 true라는 형용사 나왔죠. 형용사 취할 만한 건 be동사밖에 없으니까. May not be. 그거는 사실이 아닐지도 모른다. 이렇게. 4번 나는 걱정스럽다. 뭐가 걱정스럽냐? 우리가 여기 leave는 left는 남겨두다. 아이들을 남겨두는 것을 아이를 혼자서 집에 남겨두는 게 걱정된대요. 그랬더니 B가 나도 그리고 그들은 무언가를 어떻게 할지도 모른대요. 우리가 떠나 있는 동안에. break가 가장 적절하겠죠. 애들 혼자 냅두는 거 불안하다. 왜? 뭔가 깰 수도 있으니까 우리 없는 동안에. 그 다음에 5번 나는 들었다. 뭘? 빌이 얻었다는 사실을. Bad cold, 그러니까 심한 감기에 걸렸다는 걸 들었다. 그랬더니 B가 나는 들었다 그것을 또한. 그럼 그는 우리 파티에 내일 심한 감기에 걸렸으니까 못 오는 거겠죠. Not come. May not come. 오지 못할지도 모른다. 마지막에는 have겠네요. 그죠? 그러면 넣고 한번 해석해 볼게요. 나는 가지지 않는다. 모자를. 명사 뒤에 to부정사는 형용사적 용법 뭐뭐 할, 쓸. 해변에서 우리 여행 동안 쓸 모자를 갖고 있지 않아. 그랬더니 B가 요청하자. 민지에게 요청하자. 그녀는 가지고 있을지도 모른다. 여분의 것들을. 그래서 이렇게 골라주시면 되고 may를 써도 might를 써도 상관없습니다. 이렇게 봐주시면 돼요.